인간 육신은 기운순환만 되면 아프지 않게 만들어져 있다. 그런데 기운순환이 안 되니 아픈 것이다. 다시 말해 상대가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내가 그것을 당장 풀지는 못하더라도 긍정적으로 받아서 풀어보려고 노력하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거부감을 딱 느낀다. 그러면 인체에서 독기가 생성된다. 그런데 그 성격을 고치지 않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오는 것을 또 걸어버린다. 이것이 쌓여서 한참 가다 보면 어느 순간 아 하는 기운이 딱 오는데 이때 못 받아치면 악 하고 소리친다. 이것이 바람이다. 풍으로 들어오는 것이 다 그렇게 들어온다. 그러니 배타적이고 고집센 사람은 풍 걸리기에 딱 좋고 무슨 일에도 화를 잘 내는 사람은 고혈압 걸리기에 딱 좋다. 서로의 기운이 순환만 되면 병은 절대 오지 않는다. 누가 이야기를 하면 받아주고 지금 당장은 풀지 못하더라도 풀려고 노력하며 상대를 이롭게 하려고 하면 병은 하나도 오지 않는다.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혈압으로 약을 먹던 사람들이 있었지. 지금도 혈압약을 먹고 있느냐? 전부 다 약을 끊었지 않느냐? 그런데 의사들이 말하기를 혈압은 약을 끊으면 안 되는 병이고 당뇨도 못 고치는 병이라고 하지. 그런데 지금 인슐린, 인슐린을 맞지 않고도 잘 지내지. 어찌된 영문이냐? 병은 자신을 반성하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뀌면 다 고칠 수 있는 것인데 그 근본을 모르기에 고치지 못하는 것이다. 또한 우리 민족은 특별한 민족이라 영혼들이 자손에게 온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민족의 삼십 퍼센트는 윤회가 없기 때문에 돌아가신 부모나 조상 할머니들처럼 아주 애착이 많고 집착을 많이 심고 간 영혼들이 한을 풀기 위해 자손의 몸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그런 영혼으로 인해 생기는 병이 많은 것이다. 조상도 암으로 돌아가신 조상, 관절이 아프다. 죽은 조상, 등짝을 두드려 맞아 죽은 조상 등 오만 조상이 다 있다. 예를 들어 창에 찔려 죽은 조상이 들어오면 요새는 이상하게 가슴이 뜨끔뜨끔하다 하며 아프기 시작하고, 또 머리를 싸매고 죽은 조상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머리가 깨질 듯 아프기 시작한다. 이렇게 조상들이 오는 것은 우리 민족의 윤회 없는 삼십 퍼센트가 전부 다 상자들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대자연의 근본을 모르고 조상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차원세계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있으니 자신에게 오는 모든 것을 받아서 소화할 줄을 모르는 것이다. 그러면서 또 영혼이 오는 것은 싫다고 무조건 배탈을 한다. 그러나 아무리 싫다고 해도 올 것은 온다.
귀신과 싸우는 자만큼 미련한 자는 없다. 차라리 눈에 보이면 잡아서 주먹으로 한 대 때리기라도 할 텐데 안 보이는데 어떻게 싸운단 말이냐. 그러니 공부하여 내 기운을 맑게 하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병은 전부 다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지 밖에서 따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이제는 병이 온다고 그것만 나으려고 하지 말고 그 원인을 알고 한틈이라도 내 앞에 오는 인연에게 득되게 행하라. 지금 내 앞에 단 한 사람이라도 남아있다면 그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여 득되게 행하라. 질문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렇게 행할 줄은 모르고 병이 나면 병원에 다니며 약으로 치료를 하려고만 했습니다. 라고 질문을 했는데요. 계속 읽어볼게요. 우리가 육신이 아프면 병원에 가는데 병원에 한번 가기 시작하면 계속 다녀야 된다. 병원도 다니는 자가 계속 다니고 약도 먹는 자가 계속 먹지 않더냐. 왜 이 사람이 사람을 바르게 대하라고 입이 닳도록 말하느냐. 건강이 나빠진 사람은 사람으로부터 기운을 받아서 돌리는 것이 건강을 찾는 최고의 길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항생제로 나빠졌던 것을 조금만 치료하면 된다. 병이 너무 깊어졌을 때에는 병원에도 가고 약으로 치료를 해야 하지만 나머지는 기운으로 돌려서 치료를 해내야 정상적인 치료가 된다. 피부가 싹 벗겨졌는데 그것을 그냥 두면 따갑지 않더냐. 그럴 때는 약을 발라서 얼른 피부를, 피부를 재생시켜야 하지만 이것을 재생만 한다고 그 병이 다 나은 것은 아니다. 지금 자신에게 또 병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어떤 식으로든 병은 다시 난다. 즉 사고가 날 사람이라면 차를 끌어당겨서라도 차에 치이는 사고가 난다는 사실이다. 사람의 기운이란 이처럼 묘하다. 차가 나에게 와서 나를 처박았다고 하겠지만 사실은, 사실은 그러한 에너지를 내가 끌어당긴 것이다. 그리고 또 욕을 듣는 사람도 욕할 사람을 자신이 불러들인 것이다. 이것이 바로 집착이다. 이 집착이란 힘은 엄청나다. 욕할 사람이 엘에이에 있는데도 욕을 하도록 내가 당기면 그 사람이 비행기를 타고 여기로 날라온다. 정말 묘하지 않느냐? 집착은 염원하는 것과 똑같다. 며칠 전에 엘에이에 있던 그 사람이 내 앞에 와서 내가 들어먹어야 할 욕을 하는데 그 욕은 다른 사람 앞 입에서는 나오지도 않는다.
즉, 그 욕은 나에게만 딱 맞는 욕이다. 그렇게 내가 기운을 탁하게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 영 점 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게, 아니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게 인연이 와서 나에게 딱 쏘고 간다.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괜히 나랑 관계도 없는데 저 사람이 내 앞에서 막 욕을 한다고 한다. 그러나 내가 모를 뿐 스스로 지금 그 사람을 내 앞으로 당긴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 앞에서만 욕을 하지 다른 곳에 가서는 욕을 하지 않는다. 만약 하더라도 다른 장소에서는 다른 욕을 하면 했지 나에게 했던 그런 욕은 안 한다. 좋은 에너지를 받을 때에도 마찬가지이다. 내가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게 나를 만들어서 기, 그 기운을 당기는 것이다. 그래서 좋은 일이 생기면 횡재 만났다고 하지만 이것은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지 느닷없이 오는 것이 절대 아니다.